야, 야, 야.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저는 독서하는 명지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독서를 많이 하시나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저의 책은 여기 이 책입니다. 처음 읽는 아프리카의 역사. 이 책을 소개하고 싶어서 라이브를 켰지요. 오늘 밤 지금 몇 시죠? 지금 열한 시가 다 돼가는 라이브입니다. 이 열한 시가 되면 저는 떠오르는 단어가 있습니다. 잠. 잠을 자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저도 잠을 많이 자고 싶은데 잠을 자고 싶을 때는 이런 소설책이 아닌 이런 책을 읽기도 한답니다. 물론 자기 직전에는 무협소설을 읽기는 하지만요. 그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읽어본 책이지만 아직 산지 이 년이 됐지만 다 읽어본 적 없는 앞에, 앞에 사십 페이지까지 읽은 그 책이기도 합니다. 예. 저희 우선 제 티셔츠를 소개시켜드릴게요. 티셔츠, 재민이, 고양이, 우리 고양이들과 재민이의 사진입니다. 너무 감사히 잘 입을 입겠습니다. 잘 나오는 각도로, 잘 나오는 조명으로 하느라 삼십 분이 지났죠. 이왕 하는 거 이쁘게 나오면 조, 좋으니까요. 제가 첫 번, 첫 번째 읽어드릴게요. 제목, 처음 읽는 아프리카의 역사. 음, 제로콜라도 보이고. 아프리카의 역사. 지은이, 루츠 판다이크, 데니스 도에 마타클로에 두 분이신 것 같아요. 음, 다음 읽어드릴게요. 첫 페이지. 다채로운 대륙, 아프리카. 여러분들, 아프리카는 어, 대륙 이름이죠. 마치 어, 그, 어, 아프리카에서 오셨나? 이렇게 하시면 안, 안 됩니다. 그러면 외국에서 어, 너 아시아에서 왔니? 이런 느낌이랍니다. 사투리 안 쓰는, 사투리 안 쓰는 저 원래 제 말투예요. 원래 제 말투예요.
예. 아프리카는 이리도, 이리도 나래가 많다. 그래서 아프리카에 왔, 아프리카에서 왔다. 이런 말을 하시면, 어, 안녕하십니까. 이런 선생님. 저는 고향이 서울 중랑구입니다. 네, <laughs> 서울 중랑구입니다. 서, 서울 사투리예요. 첫 번째 읽어드릴게요. 인간은 우리의 첫 번째 조건이다. 인간이 우리의 척도를 결정한다. 음, 너무 인본주의 같은 말이네요. 자기 역사와 만남을 거부하거나 독자적인 것을 내놓을 수 있다는 사실은 믿지 않는 민족. 그런 나라는 이미 끝장난, 아, 아, 읽, 읽으면서 집중이 안 되네요. 읽으면 집중이 안 돼가지고. 자기 역사와의 만남을 거부하거나 독자적인 것을 내놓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 민족. 그런 나라는 이미 끝장난 것이고 박물관에나 들어가야 된다. 이거, 이거, 이거 글 쓰니까 프랑스 사람 아닌가? 어, 독일인이네요. 어, 또, 또 비하하려고 했네요. 제가 프랑스 사람을. 어? <laughs> 예. 아프리카 여자와 남자는 제대로 시작도 못해보고 벌써 끝장나지는 않는다. 그들이 말하, 말하게 해보라. 무엇보다도 그들을 행동하게 해보라. 효모가 작동하는 것처럼 그들이 자신들의 메시지를 가지고서 우주의 문명을 만드는 것을 동참하게 해보라. 참 좋은 말이죠. 재미, 재민이 여기 누워있어요. <laughs> 아유, 아유, 선생님. 지금 제가 책을 읽어드리는데 재민이가 공부합니까? 저 털복숭이는 아무것도 안 해요. 예, 이렇게 한번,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아, 이게 아주 챕, 챕터네요. 챕터도 아직 시작 안 했네요. 챕터 첫 번째, 아프리카의 여러 시대, 모든 것이 시작된 곳 이라고 바로 다 안 읽고 첫, 첫 제목만 읽어볼게요. 덕, 덕기 지금 행복하게 잠자고 있습니다. 함께 살지는 않지만요. 첫 번째 하겠습니다. 여러 색깔을 가진 대륙, 아프리카. 재민, 아, 재민 보여달라고요? 재민이 한번 보여줄까? 그럼 재민이. 재민. 재민. 보이, 보, 보이죠? 봐봐.
됐고, 지금 책 읽는, 책 읽는 시간이니까 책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줄도 안 읽었어요, 선생님들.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아프리카 대륙의 역사는 북반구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풍부하다. 아프리카가 풍부하다는 걸 모르시죠? 다 사막만 생각하시죠? 저도 지금 알았습니다. 아프리카, 검은 대륙이라고 아프리카와 그곳의 역사는 아주 다채롭고 다양하고 아주 오래되었으면서 현대적이며 또 많은 영광과 고난을 치렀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대부분 없어져 버렸거나 아니면 오늘날 지배적인 세계관에 잘 맞들어 있지 않다는 이유로 지금까지 무시되었다. 맞죠? 선생님, 다 일어나세요. 다 일어나, 다 일어나. 일어나시고, 졸리시면 주무시면 돼요. 조, 조, 졸리시면 일어나서 들으세요. 일어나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물음들에, 아니, 새로운 물음들을 내놓고 익숙한 것에 대하여 의문을 품고 바라볼 각오가 되어 있어야만 비로소 우리는 아프리카의 역사를 제대로 배우기 시작할 것이다. 그리고 아주 조용할, 아주 조용히 경청할 경우에는 말이다. 조용히 경청해야 돼요. 시끄러우면 안 돼요. 시끄러워요. 채팅 치지 마세요. 어, 이거는 자기 이야기를 쓰냐, 왜. 재민이는 세 살이에요, 세 살. 어, 재민이 세 살 됐고요. 아유, 말 시키지 마세요. 바로 다, 다음 책 읽겠습니다. 음, 쓸데없는 사족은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만 하니까. 그러니까 사족인 것 같아요. 자기 이야기 하고 있어. 자기 학교 다닐 때. 응? 사족이 너무 많아서 챕터를 넘겼습니다. 여러분들. 챕터 넘겼어요. 두 번째 챕터입니다. <laughs> 사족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넘겼습니다. 음, 축구 안 돼요. 체육 시간에 하세요. 아프리카란 무엇인가? 아프리카. 어머니 아프리카. 사막, 초원, 원시림, 강, 호수, 산, 곤충, 새, 물고기, 파충류, 포유류 모두가 당신 자식. 우리도 뭐야, 그 가나 여학생이 쓰는 시를 신나게 읽어버렸네요. 재밌는 얘기, 재미, 어, 무슨 얘기 할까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타를 처음 쳤을 때 제가 그때 중학교 삼 학년이었던 것 같아요. 중학교 삼 학년 때인데 그때 그린데이를 보고 했었죠. 그린데이의 American Idiot. 물론 그전에는 제가 한국 펑크를 좋아했죠. 크라잉넛, 노브레인, 쿨에이지, 네개, 네개 도청장치 등등등 같이 했죠. 음, 아주 좋아했죠. 좋아하다가 너무 어려워서 못하고 있다가 그린데이 American Idiot이죠. 도도도돈돈 도도도도돈돈 삼 코드에 오른손 피크질만 잘하면 할 수 있는 놀이. 좀, 좀 머리 아무, 아무도 안 발랐어요. 그래가지고 했죠. 쉬우니까 했죠. 아, 슬램, 아이, 선생님들. 저 슬램 시대입니다. 슬램 시대. 슬램이 없으면 드럼 딱 이렇게, 저 때도 에프에프가 있었는데 에프에프 내려가는 순간 드럼 소리 나죠. 드럼 들리는 순간 슬램하면서 내려갑니다. 그때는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너무 힘들어서 못해요. 너무 힘들고 위험해서 안 돼요. 그때는 저는 면목중학교 나왔어요. 그때는 그때는 그런 시대였지. 낭만의 시대였지. 근데 지금, 지금 낭만이 하나도 없어요. 저는 지금 너무 힘들어요. 면목중학교 나와서 면목중학교는 그 전 그, 그걸로 녹음을 할 줄 몰랐거든요. 아이, 됐습니다. 어, 지방방송 끄세요. 아, 크라잉넛 단공 너무 재밌죠. 맞아요. 이게, 이게 뼈가 아파. 여러분 잠깐만 물 좀 먹고 할게요. 이게, 응? 라이어키즈 지원 선생님께서는, 응? 그냥 콜라를 먹지만 저는 건강을 위해 제로 콜라를 먹는답니다. 슬램이 가능한 노래? 아닙니다. 모든 노래에 슬램할 수 있어요. 저는 이번에 나홀로 나다를 하면서 아쉬운 점이 그거예요. 연강모가 왜 라구요에서 슬램을 하지 못했을까?
왜 춤을 추지 못했을까? 그건 진정한 댄서일까? 아니면 그냥 관심을 받고 싶은 광대의 모습일까? 만약에 내가 댄서라고 한다면 나는 라구에 춤을 추지 않았을까? 이런 고민을 해요. 전 충분히 춤을 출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느린 노래에도 슬램, 댄스를 할 수 있도록 하겠는데, 제가 갑자기 그렇게 한다면 또 명지수 십일월에 표 받으려고 저런다 라는 소리를 듣기 때문에 십일월까지는 댄스 거절하겠습니다. 누군가 한번 어, 왔는데 영강모.